안녕하세요. 저는 정형외과 전문의 김정호입니다. 사십 년이 넘는 임상 경험과 연구를 통해 제가 발견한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 몸의 건강을 지키는 숨겨진 비밀, 특히 관절 건강과 수면의 질을 획기적으로 개선할 수 있는 방법을 공유하고자 합니다. 여러분 중 많은 분들이 만성 관절통이나 불면증으로 고생하고 계실 텐데요. 약물치료, 물리치료, 운동요법, 다양한 방법을 시도해 보셨지만 큰 효과를 보지 못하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해결책은 우리 발에 있었습니다. 제 첫 환자 중 한 분이었던 이영희 씨 칠십팔 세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녀는 십오 년 동안 무릎 관절통으로 고통받았고 밤마다 통증 때문에 잠들지 못했습니다. 수많은 치료를 시도했지만 효과는 일시적이었죠. 그러던 어느 날 제가 연구하던 특별한 발관리법을 시도해보자고 제안했습니다. 단 삼 분이면 되는 간단한 방법이었습니다. 놀랍게도 이 주 만에 이영희 씨는 통증이 절반으로 줄었다고 보고했고 한 달 후에는 계단을 오르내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수면의 질이 크게 개선되어 매일 아침 상쾌하게 일어날 수 있게 되었다는 점입니다. 처음에는 그저 발 마사지라니 설마 효과가 있을까 의심스러웠어요 라고 이영희 씨는 말씀하셨습니다. 저도 처음에는 이 방법의 효과를 의심했습니다. 하지만 수백 명의 환자들에게서 비슷한 결과를 확인했고 이제는 그 과학적 원리를 완벽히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과학적 내용과 구체적인 사항으로 들어가기 전에 전 세계 어디에서 시청하고 계신지 아래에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제 우리 발이 어떻게 전신 건강의 열쇠가 되는지, 그리고 왜 이 간단한 방법이 그토록 효과적인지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놀라운 여정을 함께 시작해 보시죠. 발이 우리 몸의 제이의 신장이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이것은 단순한 비유가 아닙니다. 우리 발바닥에는 육천 개가 넘는 신경 말단과 칠십이천 개의 신경 통로가 있습니다. 이들은 마치 고속도로처럼 우리 몸의 모든 주요 장기와 연결되어 있죠. 특히 발바닥 중앙에 위치한 용천혈이라는 지점은 매우 중요합니다. 이 부위는 신장, 방광, 그리고 전신의 림프순환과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제가 사십 년간의 임상 경험을 통해 발견한 것은 이 지점을 적절히 자극하면 놀라운 연쇄 반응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최근 한 연구에 따르면 발바닥 마사지를 받은 환자들의 팔십오 퍼센트가 혈액순환 개선을 경험했고 칠십팔 퍼센트는 수면의 질이 향상되었다고 합니다.
더욱 흥미로운 것은 발바닥 자극이 뇌의 스트레스 호르몬 분비를 감소시킨다는 사실입니다. 제 환자 중 박명자 씨 팔십오 세의 경우를 보면 그녀는 만성 요통으로 이십 년을 고생하셨습니다. 수술도 고려했지만 나이가 많아 위험 부담이 컸죠. 그러다 우연히 제가 추천한 방법을 시작하셨는데 삼 주 만에 통증이 삼십 퍼센트 감소했고 이 개월 후에는 거의 통증을 느끼지 않게 되었습니다. 최영준 씨 칠십 세는 또 다른 놀라운 사례입니다. 불면증으로 수면제에 의존하던 그는 이 방법을 시작한 지 일주일 만에 수면제 없이도 숙면을 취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마치 마법 같았어요 라고 그는 말씀하셨죠. 왜 이런 효과가 나타나는 걸까요? 발바닥 자극은 우리 몸의 자가치유 시스템을 활성화시킵니다. 특히 바세린을 이용한 발관리는 이 효과를 배가시키는데, 바세린의 보습 효과가 발바닥의 신경 말단을 보호하고 자극의 효과를 지속시키기 때문입니다. 김미경 씨 육십오 세의 경우는 특히 인상적입니다. 고혈압으로 매일 약을 복용하던 그녀는 이 방법을 꾸준히 실천한 결과 혈압이 안정되어 의사와 상담 후 약물 복용량을 줄일 수 있었습니다. 발이 이렇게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걸 몰랐어요라고 그녀는 놀라워했습니다. 이제 구체적인 방법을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간단한 삼 분 발관리법의 핵심은 정확한 순서와 올바른 자극입니다. 먼저 반드시 따뜻한 물로 발을 깨끗이 씻어주세요. 체온보다 약간 높은 사십 도 정도의 물이 이상적입니다. 이는 혈관을 확장시키고 신경 말단을 활성화하는 첫 단계입니다. 다음은 가장 중요한 발반사 마사지 단계입니다. 엄지손가락으로 발바닥 전체를 부드럽게 마사지하되 특히 발바닥 중앙의 용천혈에 집중하세요. 이때 너무 세게 누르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드럽게 원을 그리듯 문지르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많은 분들이 놓치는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데 바로 마사지의 방향입니다. 발가락에서 발 뒤꿈치 방향으로 마사지하면 림프 순환을 촉진하고 반대 방향으로 하면 신경계를 진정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불면증이 있으신 분들은 취침 전에 발 뒤꿈치에서 발가락 방향으로 마사지하시면 좋습니다. 제 환자 중 이상철 씨 육십구 세는 처음에 마사지 강도를 너무 세게 해서 오히려 불편함을 겪으셨습니다.
적당한 강도로 조절한 후에야 효과를 보기 시작했죠. 마치 숙련된 안마사가 마사지 해주는 것처럼 편안해야 해요 라고 자주 말씀드립니다. 마사지가 끝나면 바세린을 발 전체에 얇게 바르고 면 양말을 신습니다. 이때 바세린은 일반 로션보다 효과적인데 보습 효과가 오래 지속되고 발바닥의 신경 말단을 보호하는 보호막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일관성입니다. 매일 꾸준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제 환자들 중 가장 좋은 결과를 보신 분들은 한 번도 거르지 않고 매일 실천하신 분들이었습니다. 최근 제가 진행한 소규모 연구에서는 이 방법을 삼 개월 동안 꾸준히 실천한 오십 명의 환자 중 사십이 명이 만성 통증 감소를 경험했고 사십오 명이 수면의 질 개선을 보고했습니다. 특히 놀라운 것은 혈압이 자연스럽게 안정된 사례가 많았다는 점입니다. 더욱 효과를 높이기 위해서는 몇 가지 보완적인 습관이 중요합니다. 첫째, 하루 이 리터 이상의 물을 마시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수분 섭취는 독소 배출을 촉진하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합니다. 최근 장수연 씨 육십팔 세의 사례가 특히 인상적입니다. 그는 이십 년 동안 당뇨와 고혈압으로 고생하셨는데 이 발 관리법과 함께 충분한 수분 섭취를 병행하신 결과 삼 개월 만에 혈당 수치가 안정되었고 발의 저린 증상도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 가벼운 발목 운동입니다. 앉아서 발목을 돌리는 간단한 운동만으로도 발의 혈액순환이 삼십 퍼센트 이상 개선될 수 있습니다. 제 환자 박영식 씨 일흔다섯 살을 식사 후마다 오 분씩 하시는데 하지 부종이 눈에 띄게 감소했다고 합니다. 실제로 발 관리의 효과는 과학적으로도 입증되고 있습니다. 발바닥 자극이 자율신경계의 균형을 개선하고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티솔의 분비를 감소시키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더불어 세로토닌과 같은 행복 호르몬의 분비도 증가시킵니다. 주의해야 할 점도 있습니다. 당뇨병 환자의 경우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담 후 시행하셔야 합니다. 또한 피부 질환이 있는 경우에는 바세린 사용 전에 패치 테스트를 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많은 분들이 처음에는 설마 이렇게 간단한 방법이 효과가 있을까 하고 의심하십니다. 저 역시 처음에는 그랬습니다. 하지만 사십 년간의 임상 경험을 통해 깨달은 것은 가장 효과적인 건강법이 종종 가장 단순하다는 사실입니다. 특히 놀라운 것은 이 방법이 나이와 관계없이 효과를 보인다는 점입니다. 제 최고령 환자인 구십 세 김옥순 할머니도 이 방법으로 무릎 통증이 크게 개선되어 이제는 매일 아침 산책을 즐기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변화의 핵심은 우리 몸의 자연 치유력을 활성화시키는 것입니다.
발은 단순한 신체 부위가 아닌 전신 건강의 컨트롤 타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 방법을 바로 실천하실 수 있도록 핵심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째, 취침 전 삼 분간의 발반사 마사지가 기본입니다. 너무 강하지 않게 부드럽게 마사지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특히 발바닥 중앙의 용천혈 부위에 집중해주세요. 둘째, 마사지 후 바세린을 얇게 바르고 면 양말을 신는 것을 잊지 마세요. 이는 마사지의 효과를 오래 지속시키는 중요한 단계입니다. 셋째, 하루 이 리터 이상의 충분한 수분 섭취가 필수입니다. 물은 우리 몸의 독소를 배출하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합니다. 넷째, 규칙적인 수면 시간을 지키세요. 우리 몸의 자연적인 치유력은 깊은 수면 중에 가장 활발히 작동합니다. 특별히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꾸준함입니다. 단 삼 분이지만 매일 빠지지 않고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처음에는 효과를 못 느끼실 수도 있지만 이 주만 꾸준히 하시면 분명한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경험한 수많은 환자들의 놀라운 회복 사례를 보면 이 간단한 습관이 얼마나 강력한 효과를 가져올 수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밤부터 시작해보세요. 여러분의 발을 통해 전신 건강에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더 건강하고 활기찬 삶으로 나아가는 첫걸음을 내디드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이 발 관리법과 함께하면 더욱 효과적인 식이요법에 대해 자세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우리 발이 전신 건강의 중심이라는 원리는 단순한 이론이 아닙니다. 현대의학에서도 발의 신경망과 전신 건강의 연관성이 계속해서 입증되고 있습니다. 특히 혈액순환과 림프순환에서 발이 차지하는 역할은 매우 중요합니다. 발바닥에는 우리 몸의 모든 장기와 연결된 반사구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발바닥 중앙부는 위장과 연결되어 있고 발가락 부분은 두부와 연결됩니다. 이런 연결점들을 적절히 자극하면 해당 장기의 기능이 개선되는 것을 임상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특히 용천혈이라 불리는 발바닥 중앙의 지점은 매우 중요합니다. 이 부위를 자극하면 전신의 긴장이 풀리고 혈액순환이 개선됩니다. 실제로 제 환자 중 한 분인 정미영 씨 육십이 세는 이 부위 마사지를 시작한 후 만성적인 어깨 결림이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발 관리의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올바른 방법으로 마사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선 엄지손가락으로 발바닥 전체를 부드럽게 문질러주세요. 너무 세게 누르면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 있습니다. 마치 피아노를 치듯이 부드럽게 눌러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발가락 하나하나를 천천히 늘려주고 돌려줍니다. 이는 발가락 관절의 유연성을 높이고 혈액순환을 촉진합니다. 발가락 운동만으로도 뇌로 가는 혈류량이 증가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바세린 팩은 발관리의 마지막 단계이자 가장 중요한 단계입니다. 바세린은 피부의 수분을 오래 유지시켜주고 마사지 효과를 지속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면양말을 신어 바세린이 잘 흡수되도록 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것이 언제 효과가 나타나느냐입니다. 개인차가 있지만 대부분의 환자들은 두 주 정도부터 변화를 느끼기 시작합니다. 김영수 씨 일흔한 세의 경우 십 일 만에 무릎 통증이 눈에 띄게 감소했고 한 달 후에는 등산도 가능해졌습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것은 수면의 질 개선입니다. 취침 전 발 관리를 하면 깊은 수면에 도움이 됩니다. 실제로 제 환자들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수면에 많은 분들이 놓치는 중요한 포인트가 바로 발 관리의 시간대입니다. 취침 삼 시간 전에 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왜냐하면 이 시간대에 우리 몸의 림프순환이 가장 활발하기 때문입니다. 제 환자 중 윤성민 씨 육십육 세는 처음에는 아침에 발 관리를 하셨는데 저녁으로 바꾸신 후 효과가 두 배로 좋아졌다고 합니다. 아침에는 바쁘다 보니 대충 하게 되더라고요. 저녁에 하니까 여유롭게 할 수 있어서 좋아요라고 말씀하셨죠. 또 하나 강조하고 싶은 것은 온도입니다. 발을 따뜻하게 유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찬 바닥을 맨발로 걷는 것은 피하시고 실내에서도 항상 양말을 신으세요. 특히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더욱 중요합니다. 저희 병원에서 실시한 작은 연구에서 재미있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발을 따뜻하게 유지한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통증 감소 효과가 삼십 퍼센트 더 높았습니다. 체온이 일 도만 올라가도 면역력이 오 배 증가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식습관도 중요합니다. 발의 혈액순환을 돕는 음식을 섭취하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생강차, 계피차는 특히 좋습니다. 제 환자 이명숙 씨 칠십삼 세는 발 관리와 함께 생강차를 매일 드시는데 손발 저림이 크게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스트레스는 우리 몸의 혈액순환을 방해합니다. 발 관리를 하실 때는 잠시라도 모든 걱정을 내려놓으세요. 그저 발바닥의 감각에 집중하시면 됩니다. 이것만으로도 훌륭한 명상이 됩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인 실제 적용 방법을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올바른 방법을 모르셔서 효과를 제대로 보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먼저 발 관리를 시작하기 전에 반드시 사십 도 정도의 따뜻한 물로 발을 깨끗이 씻어주세요. 이때 오 분 정도 발을 담그고 있으면 혈관이 확장되어 더 좋습니다. 제 환자 김미경 씨는 이 단계를 건너뛰었다가 효과가 없었는데 제대로 하시니 큰 차이를 경험하셨죠. 다음은 발반사 마사지입니다. 특히 중요한 것이 압력 조절인데요. 너무 세게 하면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 있습니다. 마치 피아노를 부드럽게 치듯이 해주세요. 발가락에서 시작해서 발 뒤꿈치까지 천천히 원을 그리듯 마사지합니다. 용천혈 자극이 핵심입니다. 발바닥 중앙, 발가락을 구부렸을 때 생기는 움푹 들어간 부분이 바로 용천혈입니다. 이 부위를 엄지손가락으로 삼십 초 정도 지그시 눌러주세요. 이어서 발가락 하나하나를 부드럽게 늘려주고 돌려줍니다. 특히 엄지발가락은 뇌와 직접 연결되어 있어 더욱 신경 써서 관리해주세요. 제 환자 박영호 씨는 이 부분을 집중적으로 하시고 두통이 크게 개선되었답니다. 마지막으로 바세린을 발 전체에 얇게 바르고 면양말을 신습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바세린을 너무 많이 바르지 않는 것입니다. 살짝 윤기가 돌 정도면 충분합니다. 전체 과정은 삼 분이면 충분합니다. 하지만 이 삼 분을 매일 빠짐없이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취침 전에 하시면 수면의 질도 함께 개선되는 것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처음에는 이렇게 간단한 게 효과가 있을까 하고 의심하십니다. 하지만 제 사십 년 임상 경험상 가장 효과적인 치료법은 종종 가장 단순한 것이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이 발관리법의 효과를 높이기 위해서는 몇 가지 생활 습관 개선도 필요합니다. 특히 중요한 것이 수분 섭취인데요. 하루 이 리터 이상의 물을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물은 우리 몸의 독소를 배출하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는 데 꼭 필요합니다. 제 환자 장미란 씨 육십칠 세의 경우를 보면 발관리와 함께 물 섭취량을 늘리니 부종이 눈에 띄게 감소했습니다. 처음에는 화장실을 자주 가야 해서 불편했지만 이제는 습관이 되었고 몸이 훨씬 가벼워졌어요 라고 말씀하시죠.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 규칙적인 발목 운동입니다. 앉아서 발목을 돌리는 간단한 운동만으로도 발의 혈액순환이 삼십 퍼센트 이상 개선될 수 있습니다. 식사 후 오 분만 투자하세요. 발을 따뜻하게 유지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찬 바닥을 맨발로 걷는 것은 피하고 실내에서도 항상 양말을 신으세요. 특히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더욱 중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놓치는 것이 바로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스트레스는 우리 몸의 혈액순환을 방해하고 면역력을 저하시킵니다. 발 관리를 하실 때는 잠시라도 모든 걱정을 내려놓으세요. 그저 발바닥의 감각에 집중하는 것만으로도 훌륭한 명상이 됩니다. 주의하실 점도 있습니다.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담 후 시행하세요. 피부 질환이 있는 경우에도 바세린 사용 전 패치 테스트를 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 모든 관리법의 효과는 개인차가 있을 수 있지만 대부분 이 주 정도부터 변화를 느끼기 시작합니다. 통증이 감소하고 수면의 질이 개선되며 전반적인 컨디션이 좋아지는 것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놀라운 것은 이 방법이 나이와 관계없이 효과를 보인다는 점입니다. 제 최고령 환자인 구십 세 김옥순 할머니도 이 방법으로 무릎 통증이 크게 개선되어 이제는 매일 아침 산책을 즐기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발 관리법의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식이요법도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혈액순환을 돕는 음식을 섭취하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생강차, 계피차는 특히 좋습니다. 하루 한 잔의 생강차로도 큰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제 환자 이명숙 씨 칠십삼 세는 발 관리와 함께 생강차를 매일 드시는데 손발 저림이 크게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맵다고 꺼려 했는데 이제는 하루라도 걸으면 안 될 것 같아요 라고 말씀하시죠. 또한 단백질 섭취도 중요합니다. 우리 몸의 혈관과 근육을 건강하게 유지하기 위해서는 충분한 단백질이 필요합니다. 생선, 달걀, 두부 등을 매일 적절히 섭취하세요. 특히 오메가쓰리가 풍부한 등푸른 생선은 매주 이, 삼 회 정도 섭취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제 환자 중 박성민 씨 육십오 세는 이 식단 조절로 무릎 통증이 삼십 퍼센트 이상 감소했다고 합니다. 운동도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하지만 무리한 운동은 오히려 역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가장 좋은 것은 하루 삼십 분의 가벼운 걷기입니다. 이때 발뒤꿈치부터 천천히 착지하는 것을 의식하면서 걸으세요. 최근 한 연구에 따르면 올바른 보행법으로 걷기를 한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무릎 통증 개선 효과가 사십 퍼센트 더 높았다고 합니다. 걷기는 단순해 보이지만 전신 운동이자 최고의 재활 운동입니다. 스트레스 관리도 매우 중요합니다. 스트레스는 우리 몸의 혈액순환을 방해하고 근육을 긴장시킵니다. 발 관리를 하실 때는 이것을 스트레스 해소의 시간으로 생각하세요. 깊이 호흡하면서 발바닥의 감각에만 집중하는 것만으로도 훌륭한 명상이 됩니다.